제가 사실은 눈밑 주름이 굉장히 많고 제가 웃음이 많아서 양옆으로 주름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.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엄마 얼굴이 보이더라고요. 수술하고 난 후에 사진을 보면 한 10년 전? 그 정도까지 얼굴이 보여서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54이에요. 지금 제 나이가. 그리고 안면 거상한 지는 1년 됐네요. 저도 아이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시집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얼굴이 조금 추리하면 많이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또 좀 누가 될 것 같고 주위에서 대부분 다들 하시더라고요. 제가 뭐 지금 스킨케어를 하기에는 저는 주름이 너무 많아서 좀 그래서 안면 거상을 선택하게 됐고, 딸이 또 엄마 늙어가는 모습 보니까 좀 속상해서 딸이 적극 추천해서 하게 됐어요. 괜찮았어요. 괜찮았고 한 일주일만 조금 머리도 못 감고 그래서 그게 불편했지 괜찮았어요. 붓는 건 굉장히 많이 부었어요. 근데 또 수술한 다음 날부터 일을 했거든요. 또 활동하니까 붓기도 좀 빨리 빠지더라고요. 전 잘 붓는 스타일인데도 괜찮았어요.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게 그냥 머리 못 감는 그때까지가 제일 힘들었고, 실밥 풀고 나서 그 이후에는 굉장히 괜찮았어요. 제가 사실은 눈밑 주름이 굉장히 많고 제가 웃음이 많아서 양옆으로 주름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좀 처지는 게 조금 저도 신경이 쓰였어요. 근데 화장하다 보면 제일 그게 눈에 거슬렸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. 일단은 제가 화장을 하거나 얼굴을 볼 때 일단 제가 만족스러우니까 자신감이 좀 생겼고요. 그리고 이제 화장할 때 <laughs> 주름지고 그러면 되게 그거 막 커버하느라 파운데이션 떡지면 거기 또 골이 생기더라고요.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게 딱딱 해놓으면 쫙 펴져서 너무 만족스럽고요. 주위에서 턱선이 살아났다 막 그러면서 옆모습 보면서 나도 하고 싶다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저는 따로 관리는 안 했어요. 뭐 여기 피부과 다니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전 안면 거상하고 시간도 없어서 그냥 집에서 처음에는 이제 수술했을 때는 수술 연고 있잖아요. 재생크림 그런 연고를 좀 발랐고 그 이후에는 기본 그냥 집에서 하는 스킨케어만 했어요. 그 사진 전후를 보면 제가 좀 약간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수술 전 사진을 보면 엄마 얼굴이 보이더라고요. 수술하고 난 후에 사진을 보면 동생 얼굴이나 제 그 몇 년 전 얼굴, 한 10년 전? 그 정도까지 얼굴이 보여서 만족스러워서, 만약에 본인이 자신감이 떨어진다던가 조금 남에게 보이거나 그 자녀분들 뭐 결혼이 앞으로 있다던가 그런 분들은 조금 미리 한 1년 전 그 전에 조금 생각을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일단은 안면 거상을 전체를 한 게 아니고 이마 거상은 안 했어요. 만약에 이마 거상했다면 10점에 10점일 텐데 제가 그걸 안 해서 10점에 8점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.
일단은 저는 그 미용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었고 잘 몰랐는데 딸이 있다 보니까 딸이 옆에서 엄마 늙어가는 거 보니까 너무 싫었나 봐요. 그래서 막 찾다가 그래도 스마스 거상이라 하는 데를 몇 군데 찾았나 봐요. 그 안쪽 그쪽까지 다 당겨야지 내 피부가 다 당겨져서 오래 지속하니까. 그래서 잘 찾아보다가 우아 성형외과를 딸이 추천해 줬어요. 흉터 걱정이 제일 많이 되죠. 근데 제가 처음에 안면 거상 쪽도 그랬고 눈 밑 그 수술할 때도 그랬고 처음에 이렇게 올록볼록 조금 그 수술 자국이 올록볼록 남았었어요. 그래서 걱정이 좀 됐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차츰 없어지더라고요. 그런 거는 조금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운동하는데 별로 지장은 없었고요. 차라리 좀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회복이 빠른 거에 좀 도움이 됐어요. 운동하는 게. 제가 할 생각을 전혀 안 했었는데 주위에서 좀 권유를 많이 했고, 그리고 뭐 딸이 엄마 내가 잘해줬지? 엄마 내가 효녀야 막 이렇게 얘기할 때 딸도 만족해하고 저도 만족하면서 좀 더 젊게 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안면거상 생각하시는 분들은 깊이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